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국내 증시도 분위기가 조금씩 개선이 좀 되는 가운데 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특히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요. 미국 증시 상승에 비하면 조금 미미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호재가 있는 것만큼 국내 증시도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정적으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면도 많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전에 미국 증시가 휴장이었잖아요. 오늘 시장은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것 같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디아이 종목인데요. 여러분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아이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삼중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횡보 장세에서 좀 벗어나는 시도를 하고 있죠. 연이틀 장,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오늘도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실렸죠. 역대급으로 나와주는 가운데 한 십 점 팔구 퍼센트로 종가 마감하는가 싶었는데요. 오히려 시간에서도 상승하는 가운데 자 플러스 이 점 오이 퍼센트 최종적으로 팔천백사십 원으로 오늘 마감 일단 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디아이 종목은 반도체 장비 관련주인데 주로 반도체 검사 장비 사업 부분이라든지 또 전자파 차폐체 등을 제조하는 전자부품 사업 부분과 그리고 수처리 관련해서 환경 사업이라든지 뭐 음향, 영상 이런 사업 부분, 끝으로 그리고 이 차 전지 바로 장비 사업 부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영역에 걸쳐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핵심은 뭐예요? 여러분 바로 반도체 장비 관련주라는 건데 오늘 이렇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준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기를. 아무래도 지금 반도체 업황이 본격적으로 좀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조금씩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고 또 여기에 그 중심에 서 있는 게 바로 뭐다? 디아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터져주는 가운데 또 많은 매수와 함께 현재 수급이 이동 중에 있고 또 투자처 또한 이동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 이 상승 흐름을 고스란히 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주가는 보다 여러분 앞으로 더 중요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특히 지금 이렇게 이, 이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확실히 정해졌습니다, 여러분. 자, 디아이 관련해서 이렇게 빠르게 결정할 줄 몰랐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이룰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바로 모멘텀이라는 거죠. 바로 이 내용인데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삼중바닥을 찍는 동안에 그냥 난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그냥 물려 있다거나 몇 번에 걸쳐서 물타기를 하셨다거나 현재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대응하면 좋을지 지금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다 해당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이거래 연속적으로 상승과 더불어 시간에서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크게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좀 미리 좀 말씀드리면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고민하거나 아니면 기사나 뉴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투자에 있어서 하시는 분들 이젠 아니죠? 확실하게 여러분 이렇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확실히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디아이 정보 여러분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디아이에 디아라고 보내시면 돼요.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예, 정보 받고 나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이제 주가는 더 크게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과 더불어 소통해야죠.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디아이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디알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디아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이거래 연속적으로 상승과 더불어서 또 시간에서 상승했거든요. 여러분 바로 왜요? 반도체 업황에 대한 본격 회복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결국은 주식은 뭐예요, 여러분? 기대감으로 가는 거잖아요. 자, 이를 여실히 좀 반영하듯이 오늘 디아이 종목 자체가요. 자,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서도 크게 상승 흐름을 타는 가운데 해당이 되었고요. 자, 이를 마치 증명하듯이 상승률에 있어서도 여러분 어땠어요? 테마별 주식이었죠? 반도체 장비 이 위로 랭킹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뿐만 아니라 지금 또 거래량 순위에 있어서도 여러분 테마별 주식에 있어서 오늘 날짜죠. 이 아이가 또 이 위로 랭킹이 돼서 다 지금 여러 항목에 걸쳐서 거래량이라든지 또 상승률도 다 해당이 된다. 그만큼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주목을 받는 겁니다. 장비 관련주로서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자, 그다음 추가적으로 어떤 또 이슈가 터질 것인지, 어느 시점, 어느 타이밍에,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서 반영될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여러분 이렇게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할 수가 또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혹시나 마음에 떨어질까봐 한편으로 마음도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게 뭐 도대체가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 가운데 내가 지금 당장에 뭐 여기서 팔아야 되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너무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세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바로 이렇게 이거를 연속적으로 상승과 함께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또 시간에서 상한가 기록했잖아요, 여러분. 과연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도움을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구간 구간에서 충분한 피드백까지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라든지 반대로 악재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이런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밖에 없어서 그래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경우에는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크게 크게 올라가면서 추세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재료가 들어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불안하지 마시고요. 자, 디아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디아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요 정보를 받거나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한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궁금하신 내용들 따로 문자 내용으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딱 확인하는 대로 답변도 드리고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또 여러분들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하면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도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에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